네, 반갑습니다. 예, 유상입니다. 예, 5월 10일 화요일 시사공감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정말 패악무도한 세력들의 폭정의 시절, 격랑의 한 시절이 막을 내렸습니다. 예, 이제 오늘부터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예, 새 정부가 여러 면에서 엄중한 시기에 잘 이 국정을 운영해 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예, 지난 5년 동안, 과거 지난 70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우리 사회가 일구어 놓은 성과들, 축적해 놓은 역량들, 이 모든 것을 탕진해버린, 모든 것을 허물어버린 그런 5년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러면서 마지막 뒷정리를 하면서 한다는 이야기가 다음 정부가 우리보다 더 잘하는지 두고 보자. 정말 우리보다 더 잘할 수 있는지 한번 비교해보자. 뭐 이런 망언까지, 해괴망측한 망언까지 늘어놓고 있는 정말 후한무치하고 패악무도한 세력과 집단들의 만행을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봤습니다. 예, 마지막 문을 나서면서 한다는 소리가 다음에 또 출마할까요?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이 같은 세력들, 곧이어서 지방선거도 있습니다만은 정말 이 불량 세력들, 불순 세력들이 우리 사회에, 우리의 생활 세계를 더 이상 유린하고 피폐하게 만들지 못하도록 우리 모두가 엄중하게 자각하는 그러한 시간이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면에서 엄중합니다. 지금 보십시오. 나라 곳간 거들려놨죠. 안보 다 망가뜨려놨죠. 국제관계 손상될 만큼 손상되어 있죠. 네, 이게 겉으로는 봉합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내용상으로 내실 있게 다져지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라고요. 지금 우리 국가 재정 면에서는 경제 기반이나 기초 체력이 그동안 탄탄했었는데 모든 부분이 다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국가 경쟁력은 여지없이 추락했고 국고는 거들이 났고, 민심은 흉흉하고 그렇습니다. 국론은 분열되어 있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 편 내 편 편가르기로 5년 세월을 보냈기 때문에 저마다의 가슴 속에 드러나지 않지만 뭐 표면화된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만 골이 깊게 패여 있습니다. 이 골과 앙금이 어떻게 잘 치유될 수 있을지도 걱정입니다. 당장에 보게 되면 쓸 돈이 없습니다. 나라에서 쓸 돈이 없습니다. 뭐 추경을 하든 뭐 국채를 발행하든 이렇게 조달해야 되는데 그게 또 이렇게 설상가상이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당장 사회보험 적자, 이걸 예산에서 나라 돈에서 메꿔야 되는 적자만 이 지난 5년 동안에 이 불량 세력들이 해놓은 짓 때문에 17조씩 메꿔놔야 됩니다. 쓸 돈도 없고 메꿔놓을 돈은 지금 부지기로 늘어나 있고 천정부지로. 네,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세계 경제 상황은 녹록지가 않죠. 네, 이런 엄중한 시기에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합니다. 네. 자, 우리 모두가 이런 어떤 벼랑 끝에서 절체절명의 엄중한 시기에 출범하는 정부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처음부터 정말 폐허 위에서 하나둘 다시 일구어 가야 되는 그런 어떤 절체절명의 순간에 서 있다는 걸 명심을 하고 새 정부에 너무 많은 기대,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전처럼 흥청망청 금준미주의 음풍노을 하면서 희희낙락하면서 국민을 조롱하듯이 희롱하듯이 마구잡이 하면서 함부로 마구잡이 하면서 흥청망청 그렇게 70년 세월 허리띠 졸라매서 잘 살아보세요라는 일념 하나로 그렇게 일구어 놓은 국부와 또 그렇게 다듬어 온 국격을 여지없이 망가뜨리고 탕진해버린 이 5년 세월, 이 후유증이 간단치 않다고요. 그리고 국제 상황도 세계 상황도 녹록지가 않습니다. 여지가 없습니다. 진즉에 여지가 없었지만 더 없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각 곳에서 분쟁의 여지들, 그런 여지들이 많죠. 이 시기에 출범하는 정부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전 시절 같은 그런 기대를 일단은 보류를 하고 우리 모두가 합심해 가지고 우리 사회가 정말 밝게 이제 두 번 다시 소위 말해서 뭐 거의 6.25 동란을 겪은 거와 마찬가지의 거의 내전 상태나 다름없었잖아요. 네 편 내 편 갈라가지고 나라 국가는 다 털어먹어버리고, 뭐 안 보고 뭐고 다 흔들어버리는, 그 심지어는 국법 질서까지도 다 이렇게 허물어버리는. 어제 마지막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있었습니다만 우리 국회 수준 여러분 보셨죠? 탄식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죠? 도무지 말이죠. 나라 살림을 운영한다는 사람들이 아무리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의 어떤 그런 정당의 특성을 갖고 있다 하지만 어떻게 그런 사람들만 전부 모여 있는지 말이죠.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코미디도 그런 코미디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 혹자들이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개그 콘서트고 뭐고 어떤 코미디 프로가 나와도 시청률이 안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국회가 더 코미디를 하니까. 어? 진짜 코미디는 국회에서 지금 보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참 장탄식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불량 세력들, 불순 세력들이 공무를 탐임할 수 없게끔 우리 국민들이 투표권 행사를 좀 더 엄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윤석열 당선자, 어제 청문회 하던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 이런 사람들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국정을 운영합니다. 훨씬 더 잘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최소한 기본에는 충실할 것 같아요. 예, 기존에 정치했던 기성 이 부류들 결코 나은 부분이 없습니다. 전문성도 없습니다. 예, 정말 이제는 사람을 보는, 다시 사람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사회의 교육, 이제 또 지방선거의 교육, 지방선거 분위기에 교육감 선거가 묻혀 있습니다만 교육 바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 의식화, 이념 교육 안 됩니다. 교육 본분에 충실해야 하고 교육 훈련에 충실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육감 선거 잘 하셔야 됩니다. 예, 양두구육의 그런 사람들 안 됩니다. 예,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예, 이제 많이 겪어보셨잖아요. 지긋지긋하게 겪어보셨잖아요. 예, 적어도 뭐 우리 그 6.25 전쟁 이야기 합니다만 적어도 30, 40년 전쟁 한번 쳐도 약발이 가는데 이거 한번 겪은 것 우리 쉽게 잊어버리면 진짜 우리 사회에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이런 인간 군상들이 섞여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이게 유해 물질이거든요. 사회적 흉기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예? 요즘은 사람이 짐승보다 더 무섭습니다, 여러분. 산짐승보다 더 무서운 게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네? 어떻게 백주 대명천지에 이렇게 사악하고 폐악무도한 인간 군상들이 있을 수 있는지 지난 5년간 뼈저리게 느끼셨죠, 여러분. 자, 이제 새 정부 출범의 희망찬 첫날, 참 이렇게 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돼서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예, 문재인 정부의 폭정, 이 폐악무도한 세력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국회에 또아리를 틀고 있고 정치권 주변을 어정거리고 있고 사회 곳곳에 침투해 있습니다. 예, 지방자치단체, 기타 산하기관들 등등등 해서 예, 어공들, 마구잡이 심어놓은 어공들, 지난 5년간 문재인 정부가 늘려놓은 13만 명이라는 어공들 포함해서 예, 곳곳에 지금 우리 사회의 모든 기관과 원칙과 기준이 다 허물어지고 없습니다, 여러분. 전문성이랄 게 없습니다. 그냥 꿰차는 놈, 보는 놈이 임자고 꿰차는 놈이 임자고 먼저 챙겨놓는 놈이 임자다 하는 이런 약육강식의 동물계보다도 더 못한 그런 어떤 우리 사회의 풍조가 만연해 있습니다. 이거 청산해야 됩니다. 그죠? 이제 청산해 나가야 됩니다. 네, 당장 내한테 이롭다, 뭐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런 얕은 생각을 뛰어넘어서 뭐가 우리 사회가 걸어가야 할 바른 길인가에 대한 생각을 각자들이 좀 더 엄중하게, 신중하게, 준엄하게 하는 그런 시간들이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언론에서도 언급을 하죠. 최악의 정치 상황, 최악의 경제 상황, 최악의 안보 상황에서 출범하는 윤석열 정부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기 어디에 지금 우리가 안심할 수 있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봅니다. 이 불량이라는 거, 이거를 공정, 예를 들면 정의, 이런 어떤 자유, 인권, 윤석열 정부의 모토라고 이야기합니다만 그런 게 바로 서기 위해서는 법치의 기본이죠. 신상필벌입니다. 잘한 사람한테 상 주고 나쁜 짓 하는 사람한테 벌 주고 이게 원칙이 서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누가 뭐 선의로의 의지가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냥 먼저 보는 놈이 임자고 집어삼키는 놈이 임자고 목소리 큰 놈이 장땡이면 거기에 무슨 법도가 있을 수 있나요? 저 어제 한동훈 후보자 청문회 때 그 이야기 했죠. 대장동 수사, 성남FC 수사 덮고 넘어갈 수 없다. 탈원전 덮고 넘어갈 수 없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덮고 넘어갈 수 없다. 여죄가 나오면 수사해야 된다. 맞죠? 처벌해야죠. 검수완박가 아니라 철없는 짓을 하더라도 이거는 처벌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죠? 네? 근데 일부 언론에서는 또 뭐 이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지금 제대로 총리 하나 없이 출범하는 꼴이잖아요. 얘들이 끝까지 발목 잡기, 훼방 놓기 있죠. 네? 그게 이제 김부겸 나는 새 정부의 월급 달러 소리 못한다. 이제 오늘 아마 부총리 임명 제청하고 자기는 사표 쓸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부총리 체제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차관 체제로 부총리 체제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근데 일부 언론에서 또 그럽니다. 또 나눠먹기 식으로 이 능력주의도 안 되고 또 나눠먹기 식으로 여성이 있느니 없느니 이런 소리 합니다. 언제까지 우리 사회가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약자 배려인가요, 여러분? 지금 2022년 이 시점에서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여성이 약자인가요, 여러분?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 적어도 제도적인 측면에서는 여성은 더 이상 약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20년 전, 30년 전에는 그 말이 일리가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여성이 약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보게 되면 뭐 그런 시비 문제로 또 시끄러웠습니다만 장애인이라든지 기타 우리 사회의 소수자, 약자들은 여성보다가 더 소수자, 약자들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또 그러면 성소수자 뭐 또 이렇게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 말고요. 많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성이라는 이름으로 사회국가에 짐이 돼서는 안 돼요. 여성운동 하시는 분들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언제까지 여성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앵벌이 짓을 할 거냐는 거예요. 이제 제도적으로 충분하잖아요. 너무 과잉이잖아. 어떤 의미에서. 오죽하면 지난 대선 때에도 이대남 이대녀 그런 갈라치기 이야기가 나올까요? 그런 만큼 이제는 너무 과하다는 거예요. 과하다는 거예요. 진짜 여성들이 모성이라는 최소한의 여성의 최소한을 회복해 가지고 더 약자들, 더 빈자들을 그 가난한 빈자들의 등 하나를 켜는 심정으로 이제 더 이상 여성 여성 소리를 그만해야 돼. 제도적으로 너무 넘치잖아요. 과잉이잖아. 얼마나 더. 네, 그런 의미에서 여성부 폐지 반드시 관철해야 됩니다. 상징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 기관 그대로 두고 그 산하기관에 사람 계속 심어 넣으면서 계속 박아 넣으면서 소위 알박기 하면서 무슨 놈 거기에 장애인이 들어갈 수가 있나요? 나머지 우리 사회의 소위 저소득층이라든지 많이 있잖아요. 이런 층이 들어갈 수 있나요, 거기에? 뭐 이주 노동자 등등, 다문화 가정 등등 이런 소수자들이 지금 들어가야 우리 사회가 되는 거 아니에요? 저출산율 이런 문제 하나도 해결이 안 되고 있잖아요, 지금. 언제까지 여성 여성 그럴 거예요? 언제까지 이 사회에 계속해서 칭얼대는 그런 존재로 여성이라는 이름을 팔아먹을 거냐는 거예요. 언론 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자, 지난 5년 동안 우리 사회의 나쁜 버릇들 정말 이게 알게 모르게 욕하면서 배운다고요. 참 제일 걱정스러운 게 풍속이 흐려질까 봤는데 너무 많이 흐려졌죠. 온통 다 부정합니다. 지나온 우리 삶, 지나온 역사를 다 부정해요. 그 잘잘못을 가려서 잘못된 거 고치고 잘한 건 더욱 신경 쓰이고 해나가면 되잖아요. 모조리 다 잘못된 거야. 저거 하는 거 이외에는. 근데 이 애들 하는 거 보십시오.
똑바로 하는 게 뭐가 있나요? 건전한 사람들이 봤을 때 이게 납득이 되는 짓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저들끼리는 납득이 되는지 모르지만 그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 세월 동안에 모조리 다 부정하는 거, 뭐든 남 탓하는 거, 예, 뭐 좀이라도 좋은 거 있고 이득되는 건 전부 지 탓이고 지덕이고, 이런 패악무도한 짓 말이죠. 지금 그냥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전에 어떻게 했는지 모르고 딸딸 긁어서 다 털어먹어버리는, 예, 곳간에 있는 대로 탈탈 긁어서 다 털어먹어버리는. 예, 혹자들은 그런 표현을 하죠. 지나간 거는 모조리 다 부정하고 현재는 지금은 전부 다 흥청망청 탕진해버리고, 그리고 다가올 앞으로에 대해서, 앞으로 사회에 대해서는 그냥 내 몰라라. 소위 말해서 이제 대못질하고 발목 잡고 그냥 낭떠러지로 밀어버리는 이 짓을 한 거죠, 여러분. 이 세력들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 곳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거를 그런 짓을 해오던 수괴를 겨우 내쫓은 것 정도예요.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지방선거 방심해서도 안 되고 다가올 총선 방심해서도 안 되고 지금 출범하는 새 정부에 대해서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해서도 안 된다. 뭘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다. 그래 놓고는 너들 우리보다 잘하는지 보자. 잘하는 게 뭐 있나요? 떨어먹은 거예요? 사람들 가슴에 전부 다가 그 더러운 DNA, 서로 시기, 질투 이렇게 하는 그 더러운 DNA를 심어놓은 그 악행들요. 이제 우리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거 한 번 더 삐끗하면 다시 돌이킬 수가 없을지 모른다는 그런 어떤 비상한 각오로 이 불량 세력들이 완전히 우리 생활 세계에서 걷어질 때까지, 예, 걷어질 때까지 정말 우리가 소중히 여겨왔던 자유적 가치, 자유라는 가치, 민주라는 가치, 예, 지금 주권 재민이 안 되고 있잖아요. 민주가 안 되고 있잖아요. 얘들은 전부 다 사람 팔아먹고 민주 팔아먹고 무슨 뭐 좋은 말, 구호 팔아먹고 그 뒤에서 나쁜 짓만 하는 애들이잖아요. 저들끼리. 말은 번지를 하죠. 청산유수죠. 행실이 되던가요, 여러분? 예, 우리 사회에 허물어진 가치, 공정, 예, 평등 이런 거, 정의라고 하는 자유, 그리고 이제 자유롭게 서로 왕래하는 소위 경제적 측면에서 시장 경제, 인권 이런 게 바로 서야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의 인권 바로 서는 거 보셨습니까? 대표적인 게 우리 해수부 공무원 북한군의 총격에 피살돼서 시신까지 훼손되는, 그리고 정부라는 게 자국민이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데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는, 오히려 시침이 떼고 있는, 이거 반드시 진상조사를 해서 엄벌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 세월호 때 박근혜의 잃어버린 7시간 그렇게 난리쳤습니다. 해수부 공무원 피살될 때 문재인이 무슨 짓을 했나요? 기록이 그대로 다 남아있잖아요. 이거 엄벌해야죠, 여러분. 엄벌해야죠. 지 국민 하나 보호하지 못하는. 그리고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예? 뭐 9.19 남북 군사 합의니 뭐니 그거는 저쪽에서는 뭐 안중에도 없고 매일 도발하죠. 미사일 쏘고 뭐 ICBM이니 핵이니 매번 그 짓을 하고 있는데도 지금 여기는 훈련조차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것뿐만입니까? 보셨죠? 네, 천안함 진상규명 그 관련해서 네, 그 행사에 단 한 번도 참석하지 않았죠, 여러분. 꼭 어디 뭐 일본 애들, 예, 전범들 야스쿠니 신사 참배 안 하듯이 신사 참배하면 눈치 보고 참배하듯이 그거보다가 더 못하게 천안함 행사 그렇게 했잖아요, 여러분. 예, 겨우 마지못해 참석해서 그 노모가, 자식 잃은 노모가 도대체 누가 이 짓을 한 건지를 물었을 때 그 시선 보셨죠, 여러분? 냉소적이고 그 시선 보셨죠? 야릇한 시선. 예, 이런 작자들입니다, 여러분. 예, 이런 세력들이 우리 사회에 여전히 곳곳에 지금 침투해 있다는 것. 이 우리 사회의 기풍을 다시 바로잡는 데 우리가 비상한 관심을 갖고 결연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된다. 또 어떤 의미에서 좀 편하게 이야기하면 정말 우리 선량한 사람들이 너무 물러요. 정이 많아요. 네, 정이 많고 그런 건 다 좋은데 이전보다는 좀 더 야무져져야 된다. 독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집요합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얼마나 사악합니까? 예. 그거보다가는 적어도 더 우리가 야무져야 된다. 더 독해져야 된다는 거. 예. 오늘은 뭐 이런저런 시사 이야기도 많이 있습니다만 그보다가는 자 이제 정말 이제 전환점에 우리가 서 있으니까 지금 이 시기에 새 정부에 또 너무 많은 걸 기대하면서 우리의 역할, 우리의 자세를 이내 또 무장해제해버리지 않는지 돌아보면서 단단히 다시 줘야 된다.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여전히 그런 불량 세력들이 너무 많다는 것. 너무 많다는 것. 네. 다시 한번 더 심기일전해서 각오를 다지는 그런 어떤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새 정부가 이 허물어진 사회 기강 바로 세우고 우리들의 상처난 가슴들, 마음들 다독이는 그 작업들 우리들 스스로들부터 챙기면서 어떤 의미에서 새로운 대한민국, 더 힘찬 대한민국, 이 사회를 건설하는 대우에 당당하게 나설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주변 불량 세력들, 예, 그 달콤한 말 흔들리는 이간질에 절대 현혹되지 않는, 예, 과감하게 그냥 도태시키는 그런 작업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새 정부 출범 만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